자, 그러면 이러한 최시흥 장군을 우리가 이제 삼 대 단학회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이 오봉록 지사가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삭주군지라고 있죠. 삭주군지. 삭주군지가 천구백구십일 년 판이 지금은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육십칠 페이지하고 육십구 페이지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요. 천마산대의 그 임원들의 명단이다라고 해서 최시흥 장군. 자, 최시흥 장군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의주 출신이다 뭐 쭉 나오면서 단학회 삼 대 회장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분명하게 단학회 삼 대 회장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두 번째, 세 번째를 보시면요. 최시찬이라고 나옵니다. 최시찬. 자, 최시찬은 최시흥의 아우다 이렇게 나오죠. 최시흥 사령관의 아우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단학회의 재정보조에 주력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재정을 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명확하게 최시흥 장군, 최시형 거기에 단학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뒤에서 말씀드릴 텐데 이 천마산대의 활동을 이유립 선생이 했어요. 십사 세 어린 나이에 그 활동을 했는데 그것도 여기에 명단에 있습니다. 이유립, 삭주군 출신, 나이가 어려서 천마산대 대만 통신원으로 활동했다. 대만이라고 하는 것은 만주를 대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만주를 오고 가면서 통신원 역할을 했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오타가 나서 이유암으로 나오는데 바로 이유립 선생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천마산대 출신 명단을 육십육 명을 증언을 했는데요. 육십육 명을 증거, 증언을 해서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천마산대 대원의 이름과 활동을 기록하여 삭주군지에 실었는데 지금 남아있는 판이 구십일 년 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십육 명을 저도 조사를 해봤어요. 육십육 명을 조사를 해보니까 이 중에 열세 명이 독립유공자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열다섯 명 정도는 유공자로 인정은 받지 않았지만 독립운동의 행적이 추적이 되었어요. 그래서 육십육 명 중에서 스물여덟 명 정도는 활동 내역에 정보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오봉록 지사가 명확하게 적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명예가 있는데 누가 되게 뭔가를 조작하지 않았겠죠. 자, 오봉록 지사는 어, 아까 어, 생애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알게 되느냐? 어떻게 잘 보시면은 자, 오봉록을 공훈전자사료관이 있습니다. 공훈전자사료관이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 독립유공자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오봉록이라고 한번 쳐 검색을 해봤습니다. 오봉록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이렇게 나오죠. 아, 오봉록이라고 하는 분은 이명이 오세창이고 천구백삼, 어, 천구백삼 년에 출생했고, 그리고 뭐냐면 천구백팔십일 년에 돌아가셨구나. 그리고, 어, 천구백십팔 년에 천마산대에 입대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사 년에 동대가 해체될 때까지 활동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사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진을 몰랐었거든요. 근데 사진이 나오고 나서 아, 오봉록 지사의 얼굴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천마산대를 증언했다. 그리고 육십육 명을 증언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 스물여덟 명의 활동 정보가 나오고, 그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학회 증언이 나왔습니다. 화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최시흥 단학회 삼 대 회장 명확하게 나오죠. 아까 책으로 보여드렸죠. 그리고 최시찬 단학회의 재정보조에 주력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학회 회장 계보에 보면 일 대 이기 선생, 이 대 계연수, 삼 대 바로 계연수 선생이 천구백이십 년에 돌아가시자 삼 대 최시흥 장군이 맡게 되는 겁니다. 삼 대 회장. 자, 그래서 그 삭주군지를 그 내용을 그대로 살펴보면요. 단학회 삼 대 회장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사 년에 십이월 평양 감옥에서 옥사할 때까지 단학회 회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최시찬, 최시흥 사령관의 아우고 무계급 대원으로서 종군하여 단학회의 재정보조에 주력했다라고 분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최시찬을 찾죠. 최시흥은 너무나 유명해요. 너무나 유명하게 당연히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최시찬은 아우인데 알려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 아까 보셨던 그 공훈 사료관에 보면 독립운동가를 나오질 않아요. 어, 어떻게 된 거지? 라고 하면서 그 다음 단계로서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이 최시찬을 넣어봤습니다. 자, 넣어봤더니 승정원 일기는 아니죠. 이거는 옛날이니까 다른 분이고 한국 근현대 인물 자료가 나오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보니까 여기 최시찬이라고 똑같은 한자를 쓰고 있는 한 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뭐냐면 이때 삭 의주군이라고 나와요. 의주군하고 천마동이라고 나와요. 아, 이분이구나. 최시찬이 검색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걸 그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지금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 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최시찬으로 들어가 보세요. 자, 그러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최시찬 경력이 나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사월 대한통의부의 산업부원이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삼 년에 군자금을 징수했다라고 하면서 뭐가 나옵니까? 용의 조선인 명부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용의자라는 뜻이죠. 조선인. 그런 일제가, 일제가 뭐냐면 앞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의심이 되는 사람, 그죠? 자신들이 봤을 때 뭔가 저항운동, 항일운동을 할 것 같은 사람들을 용의 조선인이라고 했거든요. 그 명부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이유립 선생이 받겠습니까? 아니면 오봉록 선생이 받겠습니까? 못 받죠. 근데 여기 뭐가 나오냐면 최시찬으로 해놓고서요. 이명이 나옵니다. 이명. 다른 이름을 썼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다른 이름을 썼기 때문에 이게 못 봤구나. 그 이름이 뭐냐면 최오산이에요. 최오산, 최오산. 왜 다른 이름을 썼을까요? 독립운동가들은 여러 이름을 쓰면서 도망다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들 그랬어요. 다들 그랬는데 특히나 최시흥 장군이 그렇게 어, 일본 그 헌병대에서 잡고 싶어 했던 그런 유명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최씨 뭐라고 하면 동생으로 오인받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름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으로 더 알려져 있는 겁니다. 최오산. 그런데 뭐냐면은 오봉록 지사는 이분의 원명을 알고 있었다. 그럼 뭐냐면 같이 이제 실제 활동을 했으니까 최시찬으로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거에 최시찬을 검색을 해보면 최오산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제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최오산이란 이명을 찾고 공훈전자 사료관으로 다시 돌아가서 최오산을 검색해 보니까 최오산은 독립유공자가 되지 못했지만 그분과 함께 뭔가 큰 독립운동 사건이 있었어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거기에 있어서 감옥에 잡혔던 사람들이 지금 독립유공자가 되었습니다. 여기 쭉 써 있죠. 박기순, 임성섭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사건이 뭐냐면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에 무장한 독립단 열여섯 명이 모두 장총을 가지고서 평북 희천군 북면의 문명동에 나타나 그곳에 있는 창녕 경찰관 주재소를 습격했다. 경찰과 독립단 사이에 격렬한 접전이 일어나고 순사 한 명이 총에 맞아 죽어서 또 주재소는 불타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제히 협조를 하니까 그거를 불태웠겠죠. 그래서 범인 체포에 노력하던 바 당시 주재소를 습격한 독립단은 천마사령관 최시흥의 부하 최오산이 거느린 광복군이었던 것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회들은 지금까지 체포할 수 없으며 그 사람들과 기맥을 통하였다 하여 동네, 동네 사람들 오륙십 명을 취조하였습니다. 막 고문을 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잡혀서 징역 오 년부터 삼 년 뭐 무죄까지 판결받은 사람이 스물한 명이라는 거예요. 자, 이분들이 이제 독립, 어, 독립유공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분들과의 사건 속에서 누가 나타납니까? 바로 최시흥의 부하 최오산.
그러니까 이, 이때까지도 뭐냐면 최시흥의 동생이라는 걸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최시흥의 부하 최오산이라고만 나옵니다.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그렇게 아는 거죠. 결론은 뭐냐면 최시흥의 부하 최오산으로 나오는 분은 오봉록 지사의 어떤 증언에 의하면 최시흥의 동생 최시찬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뭐냐면 최오산의 독립운동을 찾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오봉록 지사가 거짓으로 최시찬이라는 이름을 지어냈겠습니까? 지어낼 수가 없는 거죠. 지어낼 수 없는 분명한 그런 육십육 명의 독립운동가의 기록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최시흥 장군은 단학회 삼 대 회장, 그리고 최시찬은 바로 단학회의 재정을 보조하는 데 주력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오봉록 지사는 단학회가 있었음을 증언을 했습니다. 이유립 선생 외에 증언자죠. 천마산대 최시흥 장군이 삼 대 회장임도 알고 있었고 동생 최시찬이 단학회를 돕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삼 대 회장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삼 대 회장이 있다는 것은 일 대, 이 대 회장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삼 대 회장이 돌아가셨을 때 사 대 누군가 맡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삼 대 회장에 대한 증언입니다. 그게 우리가 알다시피 아, 일 대 단학회 회장은 해학 이기 선생, 이 대 계연수 선생, 그리고 삼 대 최시흥 장군이었고, 이 최시흥 장군이 천구백이십사 년 감옥에서 돌아가시면서 사 대 이석수, 이덕수 선생, 어, 석주 이상용 선생의 비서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 예, 그래서 사 대 이덕수 선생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 대 이용담, 이분이 이제 이분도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혀 들어갔는데, 잡혀 들어가고 나서 십구 년 몇 개월을 복역을 해요. 십구 년. 그러니까 거의 최장으로 복역을 하다가 해방 이후에 그때 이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이유립 선생을 만나서 이유립 선생에게 다시 이렇게 전수가 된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육 대 이유립 선생으로 이어지고, 이 육 대 이유립 선생 해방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단단학회를 설립을 하면서 단학회를 계승해서 단단학회를 설립을 하면서 단단학회의 일 대 회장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유암이라고 그 삭, 어, 천마산대의 육십육 명의 항일 운동의 역사, 물론 여기 변절자들도 증언을, 어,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육십여 명이 독립운동가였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유립인데 약간 이게 비슷한, 한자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유암이라고 써 있어요. 이유립 선생, 삭주군 출신, 나이가 어려서 천마산대에 만주를 오고 가는 대만 통신원으로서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또 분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 단학회의 독립운동을 증언한 사람들, 이유립 선생이 조작했다? 이유립 선생이 뭔가 단단학회를 만들기 위해서 단학회를 그냥 설정한 거다? 그게 아닙니다. 이유립 선생 외에 오봉록 지사, 독립운동가이고 지금도 여기 대전 현충원에 묻혀 있거든요. 묻혀 계시거든요. 제가 가서 이제 참배를 한 그런 어떤 올해 몇 달 전에 제가 참배를 하고 왔습니다. 단학회의 독립운동을 증언한 사람들은 이유립 선생 외에 바로 이 오봉록 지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